아끼는 내 차 사고 팔 땐 아차, 아차, 아차! 안녕하세요. 차원이 다른 중고차 아차입니다. 이번에 만나볼 모델은 렉서스 씨티 이백 에이치 일 점 팔 슈프림입니다. 이 차량은 이천십오 년식의 주행거리는 사만 육천 킬로미터로 연식 대비 짧은 주행거리 보유하고 있습니다. 엔카 진단받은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지금부터 하나씩 살펴볼게요. 탑쪽 보시면 선루프 있습니다. 전면 유리 스톤 칩 없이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본넷 쪽 보시면 본넷 쪽 컨디션 괜찮고요. 이어서 범퍼에는 전방 센서 있는 거 확인했습니다. 운전석 앞쪽 휠입니다. 휠 아주 깨끗하고요. 제로 맞췄습니다. 육 점 오육 밀리미터 팔십오 퍼센트 가까이 남았습니다. 사이드 미러 깨끗합니다. 도어 볼게요. 도어 쪽 컨디션 쭉 확인해 보시고 다음으로 뒤쪽 휠 보겠습니다. 휠 컨디션 좋습니다. 제로 맞췄고요. 오 점 영삼 밀리미터 육십 퍼센트 남았습니다. 테일 램프 보시면 양쪽 다 깨짐 없습니다. 후방 센서, 후방 카메라 있고요. 트렁크 내부 공간 살펴봅니다. 트렁크 내부 보시면 전반적으로 깔끔하고요. 이 열 폴딩해서 사용 가능하겠습니다. 보조석 측면입니다. 뒤쪽 휠 컨디션 좋습니다. 다음으로 도어 쪽 쭉 보시면 부펜 터치 아주 살짝 있습니다. 사이드 미러 컨디션 좋고요. 마지막 보조석 앞쪽 휠 깨끗합니다. 실내 옵션 보러 이동할게요. 계기판 주행거리 사만 육천구백십삼 킬로미터 확인했습니다. 핸들에 블루투스 있고요. 핸들 뒤편으로 크루즈 들어가 있습니다. 운전석 보조석 전동 시트 있습니다. 위쪽 보시면 선루프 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작동 아주 잘 되네요. 앞쪽으로는 이씨엠 룸미러 있고 전면 유리 쪽에 하이패스 있습니다. 그리고 센터 fascia 모니터 들어가 있고요. 후진기어 넣었을 때 후방 카메라 잘 작동하는 거 확인했습니다. 그 아래쪽으로는 스타트 버튼 있습니다. 듀얼 오토 에어컨 이용 가능하고요. 내려와서 보시면 주행 모드 조절 있고 전기차 모드 있습니다. 운전석 보조석 열선 시트 마련되어 있고요. 시가잭 이용 가능하겠습니다. 컵홀더 있고 이제 이 열로 이동하겠습니다. 이 열 이동했습니다. 이 열 공간 넉넉합니다. 시트 보시면 가죽 손상 없이 아주 깨끗하고요. 카시트 설치 가능합니다. 엔진룸 보러 갈게요. 엔진룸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냉각수 적정량 있습니다. 쭉 보시면 외관상 누유 보이지 않고요. 엔진 소리 일정합니다. 하부 점검하기 전에 성능 점검 기록부 보고 올게요.
하부 점검 시작하겠습니다. 타이어 편마모 없습니다. 서스펜션 유격 이탈 없고요. 편마모 없고 서스펜션 유격 이탈 없습니다. 앞쪽으로 이동해서 미션이랑 엔진 볼 차례입니다. 언더커버로 인해 못 보여드리는 부분들 성능 점검 기록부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앞 타이어 편마모 없고요. 등속 조인트 부트 찢어짐 없습니다. 편마모 없고 등속 조인트 부트 찢어짐 없습니다. 전륜입니다. 하부 점검 마칠게요. 지금까지 렉서스 씨티 이백 에이치 일 점 팔 슈프림 살펴봤습니다. 엔카 진단받은 완전 무사고 차량이었고요. 이 차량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하단에 있는 담당자 번호로 연락주세요. 차량 번호 말씀해 주시면 더 빠른 상담 가능하고요. 저희 아차에서는 오 일간 타보고 서비스 진행하니까 직접 타보시고 결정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차원이 다른 중고차 아차였습니다. 감사합니다.